자, 그래서 우리 책 173페이지 우주를 바라보는 눈 여기에 보면 세 가지 종류의 망원경 크게 소개를 하고 있다. 관측하는 파장이나 또 특징에 따라서. 첫 번째는 광학 망원경. 어느 영역에서 보는 거지? 가시광선 영역에서. 두 번째는 전파 망원경. 당연히 전파 망원경 영역에서. 그리고 우주 망원경. 우주 망원경은 왜 날리는 걸까?
그
대기에
대기에 의해서 가시광선 전파 이외에 다른 영역의 빛이 다 흡수되거나 산란되어서 우리 지상에서는 그런 파장으로 천체를 바라보기 너무 힘든 거야.
깔끔하게
그래서 이제 수천억 원, 수조 원을 들여서 천체 망원경을 만들어가지고 우주로 날려보내는 거지.
예.
그게 이제 우주 망원경이라고 하고. 그 세 가지 망원경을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첫 번째는 광학 망원경 중에 굴절 망원경이다. 굴절 망원경은 이제 렌즈를 써서 빛을 모은다. 그리고 이 접안 렌즈에 무엇을 쓰느냐에 따라서 갈릴레이 케플러식으로 구분할 수 있다. 뭐가 갈릴레이식이지?
오른쪽.
왼쪽에 있는 오목 렌즈를 접안 렌즈로 쓴 것이 바로 갈릴레이식 굴절 망원경이다.
왼쪽이요. 예.
오른쪽에 있는 볼록 렌즈로 접안 렌즈를 쓴 게 바로 케플러식 굴절 망원경이다. 이 굴절 망원경은 반사 망원경에 비해서 빛을 많이 모을 수 있다라는 특징, 그 다음에 <coughs> 상의 대조가 좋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이때 상의 대조가 좋다는 것은 관찰하고자 하는 대상과 그 주위의 사이에 어떤 이제 비교, 이제 또렷하게 잘 보인다. 그렇게 이해해 주면 되겠어. 하지만 상대적으로 좀 가격이 비싸다. 그리고 색 수차가 나타난다. 왜 가격이 비쌀까? 거울은 한쪽 면만 잘 깎으면 되는데 렌즈는 양쪽 면 잘 둘 다 깎아야 되기 때문이야. 그리고 색수차가 나타나는 거, 색수차는 뭔지 알 거야. 뭐지?
그 다르게 굴절해가지고.
그렇지. 맞아. 파장에 따른 굴절률 차이 때문에 렌즈를 통과하면서 결국 이제 굴절이 달라진단 말이야. 그 과정에서 이제 초점이 서로 달라지고 그렇게 색에 따라 초점이 달라지니까 이 색이 번져 보이는 그런 이제 수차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그걸 우리는 색 수차라고 얘기를 해. 자, 그래서 둘 다 렌즈를 통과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는데 갈릴레이식, 케플러식의 어떤 장점, 단점, 뭐 특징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자. 갈릴레이식의 빛이 이제 뭐 꼬이거나 그러지 않아서 광로상에 그래서 정립상으로 나타난다. 하지만 시야가 좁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지. 반면 케플러식은 이렇게 이제 여기서 한번 빛이 꼬이기 때문에 도립상이 나타난다. 하지만 시야가 넓다는 장점이 또 있다. 그리고 여기 뭐 초점 거리 뭐 나와 있고 둘 다 색수차 생긴다는 그런 단점도 있고 뭐 용도로는 뭐 이렇다고 하니 주로 우리는 이렇게 케플러식 망원경을 많이 쓴다. 천체 관측용으로는. 자, 그리고 반사망원경. 반사망원경은 이제 거울을 통해서 빛을 모으려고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목한 거울을 만들겠지. 그리고 제작 비용이 굴절 망원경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대부분 지금 대형 망원경은 이걸 쓰고 있고 색수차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
하지만 또 발생하는 문제로는 뭐 여러 가지 수차 현상인데 그건 이따가 또 설명할게요. 자, 그리고 아까 굴절망원경은 빛을 좀 많이 모을 수 있다라고 했고 반사망원경은 상대적으로 빛을 모으기 어려울 수 있는데 왜 그러냐 하면 이게 이제 반사가 이루어지니까 그 반사 일어나면서 빛이 원하는 방향으로 꼭 가지 않을 수도 있잖아. 모은다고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최소 20%. 그리고 또 여기 앞에 보면 이 반사망원경의 얼굴 부분, 앞부분이 있는데, 자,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보자. 빛이 이렇게 반사망원경의 경통으로 들어가. 그리고 이 빛이 이제 오목한 거울에 의해서 모이니까 빛이 여기 있는 부경으로 모이게 된다. 여기 뒤쪽에 있는 거야, 부경이 안쪽에. 근데 이 부경을 딱 공중에 띄워놓고 지지하기 위해서 이런 십자선이 이제 보통 이렇게 나타나 있어. 그리고 이 부경에서 모인 빛이 만약에 이쪽으로 수직으로 꺾인다 하면 뉴턴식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뒤쪽으로 뚫고 들어간다 하면 카세그레인식이 될 건데, 이렇게 부경의 지지대에 빛이 쭉 들어오는 과정에서 얘네들이 빛을 좀 어느 정도 막겠지. 막고 또 회전을 시켜. 그래서 반사망원경의 단점으로는 이런 것 때문에 좀 분해능이 떨어진다는 그런 단점이 또 있다고 해요. 그리고 광축이 틀어지면 이걸 조정해야 하고 유지 관리가 좀 까다롭다고 해요. 이 반사망원경 우리 천문대에도 있지만 이 경통이 훤하게 뚫려 있으니까 여기 안에 막 먼지도 쌓이고 막 거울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하려면 또 많은 비용도 들고, 실제로 작년에 우리 별샘 천문대 반사망원경 렌즈 이렇게 클린하고 정리하는데 200만 원 이상의 비용이 들기도 했었어. 왜냐면 그 렌즈를 깨끗이 정리하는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생기면 또 이제 그 위험에 관한 어떻게 보면 이제 비용이라고 해야 되겠지. 위험을 감당하는 그런 비용도 포함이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비싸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반사망원경은 같은 크기의 굴절망원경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다. 그리고 색수차가 나타나지 않는다. 하지만 저 거울을 무엇을 쓰느냐에 따라서 구면 수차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다. 구면 수차가 뭐냐면 일정한 곡률을 가지는 구형의 거울, 오목한데 구형이야, 구형. 그렇다면 이 초점이 한 곳에 잘 안 모인대. 광축으로부터 멀어질수록, 여기 지금 렌즈로 표현했지만 거울도 마찬가지래. 광축으로부터 멀어질수록 이 꺾이는 정도가 더 커서 초점이 이렇게 한 곳에 이상적으로 모이지 않고 이렇게 막 분산되는 그런 구면 수차가 일어난대. 그러면 일정한 곡률을 가지는 거울, 물론 만들기 쉬워. 어떤 포물선이나 쌍곡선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구면의 거울을 주로 또 쓰지만 이런 구면 수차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저 거울을 조금 더 이제 정교한 걸로 바꿔야 되겠지. 그러려면 또 비싸겠지. 그래서 그 내용도 이따 한번 보자. 자, 이런 반사망원경 단점, 구면 수차 나타난다, 유지관리 힘들다, 같은 크기 굴절망원경에 비해 상대적으로 빛을 적게 모은다, 이런 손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특징들 체크하고 넘어가자.
자, 뉴턴 카세그레인. 누가 뉴턴식일까?
민조.
여기 뉴턴식 망원경, 저기가 카세그레인식 망원경이야. 뉴턴식 망원경은 좀 심플해. 여기 포물면에 거울이 있고, 그 다음 여기 부경이 평면 거울이야. 그래서 이렇게 빛이 수직으로 꺾여서 이게 옆에서 보는, 좀 보기에는 편하겠다, 그치? 우리 이 렌즈, 아니 망원경이 이렇게 막 세워지면 너희들 망원경 볼 때 막 이렇게 봤었지. 기억나? 되게 불편했잖아. 근데 여기 접안 렌즈가 있으면 조금 관측하기 편하긴 하겠다. 장점, 제작이 쉽고 가격이 저렴하대. 그리고 초점 거리를 비교적 좀 짧게 만들 수가 있대. 하지만 이렇게 포물면으로 만들 때 코마 수차가 나타난다는 단점이 있대. 그리고 카세그레인식도 보면 장점은 뉴턴식에 비해서는 경통을 좀 짧게 만들 수 있어. 빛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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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으니까 좀 짧게 만들 수가 있다. 그리고 짧기 때문에 무게 균형을 맞추기에 조금 수월타. 하지만 코마 수차가 또 나타난다. 여기서 말하는 코마 수차가 무엇인지 좀 설명하자면, 이 코마라고 하는 것은 이제 comet이라고 하는 혜성의 이름을 따서 만든 거야. 별을 보는데 딱 가운데 주위의 별들을 볼 때 이 주위에 있는 별들이 막 혜성처럼 꼬리가 막 생기더라는 거야. 쭉 상이 늘어지는 별빛이. 그래서 아, 이거 좀 뭘까 봤더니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코마 수차로 이제 생각을 한 거지. 어떤 현상이냐? 광축에 나란하게 들어오는 그 빛은 당연히 이 렌즈나 거울을 만들 때 광축을 고려해서 만들어서 잘 모아줄 거야, 그래도. 그렇지만 광축에 비스듬하게 들어오는, 즉 다시 말해 이런 우리가 대상을 보고자 한다. 여기서 별빛이 들어온다. 그럼 광축에 나란하게 들어오니까 얘는 괜찮아. 근데 이 주위에 있는 별들을 비스듬하게 들어올 거잖아, 빛이.
네.
그렇게 비스듬하게 들어오면 사실 이 렌즈는 모든 방향에 대해서 한 곳에 초점을 모여주려고 만드는 게 아니란 말이지.
음,
특히 얘가 포물면 혹은 구면으로 만든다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초점이 막 이렇게 분산돼. 그리고 이게 이렇게 막 호 모양처럼 늘어나 있잖아.
네.
그래서 별빛이 이렇게 쭉 늘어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이러한 현상을 코마 수차라고 얘기를 해. 여기 시야에서 보이는 모습 이런 식으로 색에 따라 이 포물면이라면 이런 코마 수차가 나타났대.
어,
그러면 여기 있는 거울을 포물면으로 만드는 게 뭐 사실 썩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쌍곡면으로 만드는 거다. 이 주경과 부경을 쌍곡면으로 만들면 이 코마 수차가 확 줄어든대.
음,
근데 대신에 이걸 쌍곡면, 곡률이 일정치 않은 쌍곡면으로 만드는 게 어떨까? 힘들고 비싸겠지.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쌍곡면을 쓰는 것이 굉장히 좋은 망원경이면서도 비싼 망원경이지만 이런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다. 이러한 방식이 리치 크레티앙식 망원경이야. 이건 우리 책에도 없다, 그치?
네.
근데 영상에 아마 있었을걸? 이 리치 크레티앙식 망원경이 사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이런 수차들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비싸고 그래서 연구용으로 쓰인대.
우리 부산과학고 별샘 천문대 망원경도 리치 크레티 양식 망원경이라고. 요거 혹시 오가면서 본 적 있나 이 사진? 천문교실 앞에 있지. 요 방식의 반사 망원경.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큰 천문대 뭐 있지?
별샘.
보현산 천문대. 보현산 천문대인데 별샘 천문대도 그렇지, 그지? 보현산 천문대도 있는데 이 보현산 천문대도 이 리치 크레티 양식 망원경을 쓴대. 그리고 우리 10,000원짜리 지폐 뒤쪽에 보면 저렇게 보현산 천문대에 이 망원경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것도 알 수 있고. 한번 봐봐. 10,000원짜리 뒤에 보면 진짜 이거 있어. 이게 이거야. 이 망원경의 방식이 쌍곡면을 쓰는 리치 크레티 양식 망원경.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큰 망원경들, 예를 들면 칠레의 초대형 망원경, 그리고 여기 어디일까? 영상에서 나왔는데 하와이, 마우나케아 이제 천문대야. 여기에 보면 이제 요거 스바루 망원경, 그 다음에 캑 1, 캑 2 망원경, 그 다음에 얘는 제미니 망원경. 근데 알아보니까 얘가 제미니 망원경이 아니더라고.
재민이.
제미니.
재민이.
아이 제미니. 얘는 제미니 망원경이 아니라 나사에서 운영하는 적외선 망원경이고, 이 제미니 망원경은 여기 앞쪽 여기에 있더라. 근데 어쨌든 이 제미니 망원경이 또 이렇게 쓰이고, 이 망원경들 반사 망원경, 대형 망원경들인데 이 대형 반사 망원경들 다 이 방식으로 쓴대. 다 연구용으로 쓰이고, 실제로 저 마우나케아 천문대는 12개 정도의 큰 반사 망원경을, 천체 망원경을 운영하고 있대. 자, 그리고 전파 망원경 한번 보자. 막 글이 많지? 여기 아래에 있는 것은 그냥 읽어보라고 선생님이 그냥 적어놓은 거야. 자, 전파 망원경은 이제 아무래도 좀 온도가 더 낮은 성운, 은하 요런 전파를 방출하는 천체 관측에 이용되는 망원경이야. 큰 수신기가 있지. 큰 수신기가 요런 이제 빛을 여기 모아가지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모아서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들여보내는, 그게 전파 망원경의 방식이야. 그리고 전파 망원경은 이제 아무래도 긴 파장이기 때문에 파장이 길수록 그 산란 강도는 약하단 말이지. 그래서 날씨의 영향을 좀 적게 받을 수 있다. 하지만 파장이 길면 긴 영역으로 관측하면 이제 분해능이 낮아진다는 단점이 있어. 그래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 구경이 커야 하고, 그래서 구경이 큰 반사 망원경을 만들지. 근데 그것보다 더 크게 만들고 싶어. 분해능을 더 개선하고 싶어가지고 전파 간섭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VLA, VLBI 이런 것들이 운영이 되고 있다. 저 VLA가 뭐냐? Very Long Array. 되게 길게 배열되어 있다 라는 거야. 무엇이? 천체 망원경이. 여기 아래에 있는 이게 실제 VLA의 모습인데 전파 망원경이 수십 대가 막 이렇게 나열되어 있지.
어.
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걸까? 분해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왜 저렇게 하면 좋게 되느냐? 자, 여기 한번 보자. 이 전파망원경이 하나만 있으면 사실 여기 이제 광원으로부터 빛을 여기 따다다다다다다다다 광자를 받아서 모아가지고 이렇게 들여보내. 그럼 이만큼 이제 이 천체를 볼 수 있는 영역인 거야.
근데 이 전파 망원경을 쭉쭉쭉쭉 이렇게 나열해 놓는다. 심지어 여기도 뭐 예를 들어 더 놓는다 이거죠. 자, 그러면 마치 얘네들 이 광자들 다 모을 수 있다면 마치 이만큼의 크기를 가진 구경으로 본 것과 같은 거 아닐까? 물론 여기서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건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는데 또 거리가 다 다르겠지. 빛을 다른 시간, 다른 장소에서 모으니까. 근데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다? 보정을 할 수 있다. 그런 기술을 전파 간섭 기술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원리는 상관처리, correlation 원리라고 해. 그래서 여기 오른쪽 아래 보면 그런 원리가 있는데, 여기 전파망원경과 여기 전파망원경에 여기 광원으로부터 오는 그 빛이 도달하는 시간의 지연 델타 T가 발생한다. 이 델타 T를 우리는 이제 보정을 해서 동시에 온 것처럼 이렇게 처리를 해버리는 거지. 이때 시간이 굉장히 짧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수소 원자 시계로 그 시간 차이를 정밀하게, 굉장히 정밀하게 체크해가지고 한대. 그래서 실제로 이 수소 원자 시계가 전파 망원경 안에, 아니 아니라 전파 천문대에 이렇게 있더라. 실제로 가보니까 그렇더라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연세대, 제주, 울산 세 개의 그 전파 망원경이 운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저 울산 전파 천문대는 우리 반에도 이제 한 명이 갔었지. 저기 있는데, 그래서 실제로 여기 견학을 간 모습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 우리 천문 RN이 지도해 주신 분이 이 울산 전파 천문대 이제 또 운영하시는 분이기도 해서, 그래서 여기 우리 분도 있지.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전파망원경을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전파망원경을 동시에 하나의 천체를 관측함으로써 구경이 이만큼인 그런 거의 지구 스케일의 전파망원경으로 본 것처럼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실제로 이 Event Horizon Telescope EHT 프로젝트는 블랙홀을 보려고 했던 프로젝트였고, 이 여러 전파 천문대 처음에는 3개, 그 다음 뭐 5개, 그 다음에 6개, 뭐 7개, 8개, 점점 더 많은 전파 망원경을 동원해서 이 블랙홀을 관측하려고 했고, 결국 이렇게 2017년엔 블랙홀로 떨어지는 그 강착 원반의 밝은 영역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던 거야.
저렇게 띄엄띄엄 있어도 되는 거예요.
그렇지, 맞아. 사실 모든 이 더 많은 지점에 있을수록 더 또렷하게 볼 수 있겠지만, 그래도 빛을 모을 수 있는 영역은 썩 많지 않지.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 혼자 보는 것보다 얘네들이 다 같이 동시에 이렇게 보게 함으로써 더 큰 구경으로 본 것처럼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야. 물론 더 많으면 더 좋겠지. 그래서 이렇게 주어진 환경에서 더 좋은 관측을 하기 위해 이렇게 협동하는 그게 사실 좋은 거지. 이렇다고 해서 더 정말 엄청난 것을 볼 수 있고, 사실 이것도 엄청난 거긴 하지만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렇게 했다는 것 자체가 대규모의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리고 이제 우주망원경이야. 우주망원경. 우주망원경 기권 밖에서 천체를 관측하는 망원경이고 대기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더 선명하게 천체를 관측할 수 있다. 장시간 노출도 가능하다. 낮밤 이런 게 없으니까 계속 볼 수 있고. 그래서 멀리 있는 희미한 천체도 관측할 수 있다. 자, 우주망원경 너희가 알고 있는 것은 아마 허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정도일 것 같고, 하지만 영상에서나 책에 또 다른 이제 우주망원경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뭐 그걸 다 소개하기가 너무 많으니까 쌤이 파장에 따라서 그냥 한 가지씩 좀 정리를 해봤어. 먼저 감마선 영역으로 보려는 저 오른쪽 위에 첫 번째 사진 페르미 우주망원경인데, 아무래도 감마선이니까 좀 고에너지 영역을 보려고 하겠지. 그래서 펄사나 활동 은하핵, 고에너지 천체, 암흑물질 이런 것들을 연구할 때 쓴대. 실제로는 암흑물질은 어떤 물질인지 아직 몰라. 그렇기 때문에 감마선으로도 한번 들여다보려고 하는 거고, 고에너지인지 아닌지도 몰라. 자, 그 다음 X선 영역으로는 찬드라 X선 관측선이 있고, 저 오른쪽 사진의 두 번째인데, 쟤는 지구 외부의 X선 관측을 통해 우주의 구조, 기원, 진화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자 날려보냈다고 해. 이 찬드라가 찬드라세칸 질량할 때 그 찬드라의 학자 이름. 그 다음에 자외선 영역으로는 은하 진화 탐사선이라고 해서 은하의 진화에 관한 탐사를 하기 위해 이런 자외선 영역의 필터를 가지고 우주로 날려보낸 그런 우주망원경도 있고. 그 다음에 허블 우주망원경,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얘네들은 허블 망원경은 가시광선뿐만 아니라 자외선, 근적외선 영역을 보려고, 그 다음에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더 이제 근적외선 내지 중적외선을 보려고 하는 거고. 여기 있는 사진을 확대해서 보면 아마 그 파장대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을 거야. 허블 망원경은 자외선, 그 다음에 가시광선, 여기 근적외선 영역이고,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이 근적외선 그리고 중적외선. 왜 더 이렇게 또 비싼 돈을 들여서 이 적외선, 더 먼 파장에, 더 긴 파장의 영역에서 관측하려고 할까? 우주가 계속 팽창하면서 그 멀리 있는 천체일수록 더 파장이 많이 늘어났겠지. 그렇기 때문에 더 먼 우주를 보기 위해서, 더 심우주를 보기 위해서 제임스 웹 망원경을 또 날려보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 아래, 왼쪽 아래 그림은 이 우리 지구를 통과하면서 파장에 따라 얼마나 빛이 흡수되어 버리는지를 나타낸 건데, X선이나 자외선은 대부분 다 우리 지구 대기상에서 흡수되어 버린다. 흡수 안 되는 것이 가시광선 영역이나 적외선 영역 일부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표현되어 있지만 않지만 전파 영역은 또 흡수가 안 된다. 그래서 이 자료도 있지만 이 자료도 좋더라고. 여기 감마선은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우리 지구 대기에 의해서 흡수 산란이 일어나가지고 지상에 도달을 못해. X선도 자외선도 마찬가지로 대부분. 하지만 가시광선 영역 잘 와서 광학 망원경으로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전파 영역도 잘 투과해. 그래서 전파 망원경으로 우주를 보려고 하는 거지. 이 관측 불가능한 이런 영역을 우리가 우주 망원경을 띄워서 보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다양한 파장대에서 특성을 볼 수 있겠다. 특히 감마선은 주로 산소와 질소에 의해, 자외선은 오존에 의해, 적외선은 수증기, 이산화탄소에 의해 흡수되어 가지고 지표에 잘 도달 못한다. 가시광선과 전파 일부는 대기에 거의 흡수 안 되고 쭉 지표에 도달해서 우리는 이 영역으로 이제 우주를 보려고 한다. 자, 이렇게 해서 망원경의 종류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망원경의 성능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하고 넘어갈게. 망원경의 성능 세 가지 아마 배웠을 텐데 기억날 거야. 어떤 거 있었지?
분해능.
분해능, 집광력, 배율.
배율.
맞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 집광력은 무엇과 관련된 능력이야? 빛을 얼마나 잘 모으나. 그래서 이거는 결국 무엇과 비례할까?
이거 저기 반지름.
반지름의 제곱 혹은 그 망원경의 구경, 면적에 비례한다. 이렇게 이해해주면 되겠어. 그 기준이 뭐냐? 바로 우리 동공이야. 우리 동공은 평균적으로 직경이 5mm, 최대 또 어두워지면 동공이 커지지. 8mm까지 또 커질 수 있다고 해. 그런데 뭐 예를 들어 동공의 크기가 7mm라고 하고 어떤 굴절 망원경의 그 구경이 70mm라고 얘기를 하면 지름은 10배 차이, 그럼 면적은 100배 차이. 그래서 집광력을 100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 부산과학고에 있는 저 별샘 천문대의 주망원경은 구경이 약 80cm이고, 그 다음에 또 이동식 굴절 망원경은 뭐 구경이 뭐 150짜리도 있고 뭐 80짜리도 있고 한데 80mm짜리 생각해보자. 그러면 구경이 약 10배 차이니까 집광력이 몇 배? 100배 차이 난다. 그리고 우리 동공을 직경을 약 8mm 해보자. 그러면 여기서 또 100배 차이 난다. 그럼 우리 눈의 집광력과 별샘 천문대 주망원경 집광력은 몇 배 차이다? 10,000배 차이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런 집광력에 관련된 개념 정리를 해보고, 그 다음 분해능에 관련된 개념을 생각해보자. 자, 분해능은 얼마나 분해를 잘 시키냐. 무엇을? 두 광원 사이에 어떤 이제 거리를, 각 거리를 얼마나 잘 분해해내느냐와 관련된 개념이야. 여기 노란색이 광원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 광원은 필연적으로 이제 별이 멀리 있기 때문에 회절이 발생해서 이런 이제 빛의 어떤 퍼짐이 필연적으로 발생을 해. 근데 그 퍼짐이 아무래도 적으면 좋겠지. 그 적을수록 이 분해각이 더 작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눈 혹은 이제 관측하는 것이 이런 두 광원 사이를 분리해서 볼 수 있는 그 각도를 분해각이라고 하고, 이 각도가 최소인 그때를 우리는 최소 각거리, 최소 분리각 혹은 최소 분해각이라고 표현을 해. 이 최소 각거리나 최소 분해각이 작을수록 분해능이 어떻다? 좋다. 그렇게 표현을 한단 말이지. 그래서 이 최소 각거리와 관련된 이제 식이 하나 있는데, 이 최소 각거리 세타는 D분의 람다에 비례한다. 그러면 구경이 크면 클수록 최소 각거리가 어떤 거야? 작은 거잖아. 그리고 최소 각거리가 작을수록 분해능이 어떻다고 했어?
좋아요.
좋다고 했지. 그래서 구경이 클수록 분해능이 좋다. 파장을 짧은 걸 볼수록 분해능이 좋다.
하지만 파장이 긴 걸 보면 분해능이 안 좋다. 파장이 길수록 그 회절이 커지게 나타나는데 전파 영역에서 그렇기 때문에 분해능이 안 좋다라고 했지. 그래서 이게 기니까 전파는. 그래서 분모, 즉 구경도 어떻게 하려고 한다? 키우려고 한다. 그래서 저렇게 막 여러 망원경을 나열시켜 가면서 더 구경을 키워서 보려고 하는 거겠지. 그렇게 이 최소각거리, 분해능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분해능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그 다음 마지막 배율. 배율은 뭐 사전적 정의로는 실제 크기에 비해서 얼마나 크게 보이는가가 배율인데, 이걸 이제 렌즈에 적용을 하게 되면 접안 렌즈의 초점거리 분의 대물 렌즈의 초점거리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다. 요 배율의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은 혹시 너희들 물리 시간에 배웠나?
예.
배우지 않았어?
연.
배웠어? 그래. 선생님도 그 자료를 사실 수업에 준비를 좀 했는데 너희들이 배운다고 해서 따로 PPT에 넣어놓진 않았거든. 근데 이런 식으로 아마 이렇게 요 부분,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요거는 너희가 뭐 또 물리 시간에 배운다고 하니까 선생님 더 소개 안 할게. 그리고 렌즈 방정식 요것도 유도를 하려고 했는데 너희가 또 배운다고 하니까 안 할래. 자, 그래서 쌤도 뭐 그런 부분들을 뭐 시험에 내거나 하진 않겠다. 하지만 배율의 어떤 식을 이렇게 정리를 했을 때 접안 렌즈의 초점거리 분의 대물 렌즈의 초점거리로 이렇게 식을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대물 렌즈를 바꾸는 건 어렵겠지. 망원경 자체를 바꿔야 되잖아. 그러니까 접안 렌즈를 이제 바꾸는데 여러 초점 거리를 가지는 이런 접안 렌즈들이 실제로 존재한다. 더 배율을 높게 해서 보고 싶다면 접안 렌즈의 초점 거리를 짧게 하면 되겠지. 초점 거리의 의미는 뭔지 알 거고, 배율이 높을수록 좋을까? 마냥 좋은 건 아닐 거야. 왜냐면 배율이 높으면 그만큼 시야가 좁아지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 상이 어둡게 보이게 된단 말이지. 너희들 아마 현미경으로도 뭔가 고배율로 볼 때 점점점 어두워지는, 그래서 조리개를 조절해서 빛을 더 많이 받아들이려고 했던 그런 경험이 있을 거야. 그래서 배율이 2배 좋아지면 시야는 4배 좁아지고 상의 밝기도 4배 또 어두워질 수 있는데, 그래서 항상 고배율로 이제 꼭 볼 필요는 없다. 자, 그리고 이런 문제도 있는데 이런 문제는 각자 한번 보도록 하자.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야. 우리 교과서 175페이지에 보면 우주 탐사의 역사와 의미가 있는데, 우리 책에 있는 거 그리고 또 뭐 영상이나 일반적으로 이제 유명한 그 탐사선들을 쭉 이제 시간순으로 정리했어. 근데 이거 너무 많다, 그치?
네.
뭔가 다 외워야 될까 걱정이 될 텐데, 그래서 그 방향을 조금 제시해 주자면 요 연도나 그 다음에 시간과 관련된 순서 이런 것들을 너희들이 그것까지는 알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시험 준비에 대해서는.
그렇지만 뭘 좀 알았으면 좋겠냐? 시험 문제에 대비해서 어떤 탐사선이 무엇을 보려고 발사되었는지 그 정도를 좀 알아주면 좋겠어. 이해되겠나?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이저 1호, 2호 이거는 저기 여기 보면 보일까? 보이저 2호가 지금 화성, 목성, 토성, 뭐 천왕성 이런 행성들의 중력 에너지를 받아서 그 근처를 통과하면서 이렇게 보이저 2호가 뭐 목성 주위를 통과하면서 중력에 의해 슝 이렇게 더 빠르게 날아가려는, 그래서 슝, 그다음에 슝, 그다음에 여기서 슝, 여기서 또 슝 이렇게 날아가는 그런 이제 모습인데, 뭐 이렇게 외행성들을 주로 보려고 날려 보내진 거고, 그 다음에 뭐 패스파인더 얘는 이제 화성을 보기 위해서 이제 실제로 착륙까지 했다. 그 다음에 카시니 하위엔스호는 이제 토성과 타이탄을 탐사하기 위해서다. 그리고 뭐 스피릿, 오퍼튜니티 이 쌍둥이 이제 탐사선은 화성에 또 보려고 하고, 뉴 호라이즌호는 명왕성을 보려고 이제 날려졌고, 그 다음에 주노라고 하는 녀석은 이제 목성 주위를 뺑글뺑글 돌면서 목성의 대기, 자기장, 중력장 이런 것들을 탐사하려고 했고, 큐리오시티도 화성을 탐사로 날려보냈고, 그래서 이런 정도로 어떤 탐사선이 무엇을 보려고 날려보내셨는지 그 정도만 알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파이어니어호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있는데 파이어니어호는 너무 많아. 그래서 뭐 쌤이 따로 여기 담진 않았고, 그 다음에 또 찾아보니까 행성별로 어떤 탐사선이 어떤 행성들을 몇 년도에 보았는지 이렇게 표로 정리돼 놓은 게 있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혹시 공부하는 참고가 될까봐 넣어놨어. 자, 그리고 이런 문제도 선생님이 넣어놨거든. 근데 이 문제는 아마 너희가 쉽게 풀 수 있을 거야. 여기 보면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어떤 요 뭔 것 같아?
전화
전파망원경이지. 전파망원경의 특징은 고온, 저온.
정
저온에서 파장이 기니까. 그 다음에 날씨 영향 많이 받을까 적게 받을까?
적게.
파장이 긴 영향을 보니까. 그 다음에 여러 대 망원경 연결해서 동시에 관측하면 분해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 요건 얘기했었지. 그래서 이런 저 문제도 풀어보면 아마 어려운 내용은 없을 거야. 그래서 이렇게 그 망원경 그리고 우주 탐사선 이런 내용들까지 해서 중단원 2 우주를 바라보는 눈은 이렇게 마무리할게. 그리고 다음 시간에 우리 태양계 관련해가지고 중단원 4 행성과 태양계 내 작은 천체들 이 부분 우리 다음 시간에 이어서 영상 관련된 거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 쉬다가 해보도록 하자. 수고했다.